새해 첫 건강 처방으로 제가 연골 부자가 되는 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.
오, 좋아요. 알려주세요.
연골 속 보물을 쌓아라.
오, 아니 연골 속에 보물이 있다고요?
보물?
연골 속에 있는 이 보물은 그리스어로 연골이라는 뜻으로 이 연골 내에 수분 다음으로 많은 성분이고요. 또 연골에서 침대 매트리스의 스프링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.
오, 이거 알 것 같은데?
이거 그때 배웠잖아. 이거 뭐지? 콤프로스트 아니.
콤프로스트.
2023년 여러분을 연골 부자로 만들어줄 보물, 바로 콘드로이친입니다.
와.
콘드로이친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연골에서 수분 다음으로 많은 성분인데요. 이 모형을 사람의 다리뼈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
네.
이 한쪽은 콘드로이친이 풍부한 정상 연골, 이 한쪽은 연골이 다른 뼈입니다. 이 상태에서 관절이 움직이면 어떻게 될까요?
연골이 있는 거는 괜찮겠죠.
이 정상적인 연골 상태라면 이 관절 사이의 간격이 이렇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뼈끼리 마찰이 없이 움직이죠.
네.
하지만 이 연골이 다른 상태라면
소리부터가 아프겠다.
막 부스러져요. 가루 막 떨어지고.
막 뭔가 뼈끼리
이 관절 간격이 좁아져서 이렇게 뼈끼리 마찰이 생기고 뼈가 갈리면서 통증이 심해지고 연골은 또 점점 더 마모가 되겠죠. 이 연골의 부스러기들이 관절 내에서 돌아다니면서 관절염을 야기하게 되는 겁니다.
아, 아니 지금 보니까 이게 실제로 우리 몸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잖아요.
그렇죠. 이 콘드로이친이 풍부하면 연골의 완충작용을 키워줘서 관절을 보호하고 또 연골의 노화를 늦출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콘드로이친은 연골의 뼈대라고도 불리는데요. 문제는 이 나이가 들면서 체내 콘드로이친 합성이 떨어진다는 점입니다.
몇 살부터요?
바로 우리 지애 씨, 나미 씨, 그리고 저의 나이대인 <laughs> 40대부터입니다.
40대부터.
아, 나도 얼마 안 남았는데.
이 그래프를 보시면 콘드로이친 함유량은 40대가 되면 20대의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게 되고요. 70대에는 거의 소멸하는 게 보이시죠?
우와. 급격하게 떨어지는구나.
절반.
이 콘드로이친이 감소하면 연골의 노화가 가속화되면서 결국은 우리가 이제 피하고 싶어하는 그 질병인 퇴행성 관절염의 위험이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. 이 김정욱 지킬 박사님 아까 언제부터 퇴행성 관절염 시작됐다고 하셨죠?
40대 중반이요.
네. 이 콘드로이친이 20대 절반으로 줄어들게 되는 40대. 그런 사실 모르고 이제 너무 열심히 테니스를 치셔서 연골이 더 빨리 손상되었을 가능성이 있어요.
아니 그러면 40 넘으면 운동도 굉장히 조심하면서 해야 되겠네요.
그러니까요. 거기다가 줄어드는 콘드로이친을 좀 채우는 것도 중요하겠어요.
네, 맞습니다. 특히 이 관절은 혈관이 없기 때문에 콘드로이친이 영양 공급을 대신 해주는데요. 하지만 이 문제는 콘드로이친이 체내에서 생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외부에서 섭취가 필요한 겁니다.